폐렴은 고령자에게 가장 위험한 질환입니다. 특히 면역력이 떨어지고 추위에 노출되고 피곤할 때 쉽게 발생합니다. 수분과 염분이 부족해도 위험해집니다. 그래서 예방 습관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첫째, 손을 자주 씻고 과식을 피합니다. 과식하면 면역력이 빠르게 약해집니다. 둘째, 몸을 절대 차갑게 두지 않습니다. 환절기와 겨울에는 체온 관리가 폐를 지키는 핵심입니다. 셋째, 따뜻한 물과 염분을 적절히 섭취합니다. 소금을 조금 넣은 따뜻한 물, 생강차, 인삼차는 폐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넷째, 무리한 날은 반드시 쉬어야 합니다. 전통된장, 전통간장, 김치 같은 발효식품은 면역을 돕습니다. 다섯째, 소금물로 양치하거나 입을 헹구면 감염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바이러스가 가장 싫어하는 것은 햇볕, 열, 산소, 그리고 염분입니다. 사람에게 꼭 필요한 것도 이 네 가지입니다. 작은 습관이 폐를 지킵니다. 오늘도 따뜻하게, 규칙적으로 건강하게 지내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